야, 잠깐만, 이거 사운드가 너무 그렇다. 야, 좀 무섭다잉? 아! 야, 야. 이 들어와, 들어와. 너 없어질 거지? 뻔해. 야, 갈 길이 여기밖에 없는데. 아, 뻔하지. 아, 하나도 안 무섭고요. 아! 아, 안 무섭지. 어, 주워졌다. 오케이, 이거 들고 밑으로 하... 아! 어, 이거 들고 밑으로 가보자. 오!
お前が、お前がこのクソみたいな悪夢の元凶なのか。俺にどうしろってんだ。え？答えろ。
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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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, 뭐야, 이거, 아, 뭔데? 나와봐, 나와봐. 나! 아! 어, 잘 가. 어, 잘 죽어. 아, 아, 불 켜? 아니, 아니, 불을 꺼? 불 꺼? 불 꺼. 오, 쉣. 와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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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! 어. 아니, 너 뭔데 자꾸 나오냐? 아!
아! 야, 이씨! 골드키면은, 아! 괜찮은데? 나쁘지 않은데? 그렇게 무섭지 않은데? 아닌데? 안 무서운데? 아! 어, 안녕? 이게 나야. 음, 거울이 아주 깔끔한데? 예. 에이, 쉽구만. 이 열쇠로, 어, 여기를 열어야겠지? 뭐가 나올까? 음. 왜? 아! 뭐야, 이건? 인형? 인형과 열쇠. 이렇게 열쇠를 얻었고. 응, 잘 있어. 아, 아까 잠겨있던 자물쇠 열쇠인가봐. 아, 뭐, 안 무섭지. 이 손발에 땀이 많이 나는 건 체질이야. 이 절대 내가 무서워서 손에 땀이 지금 줄줄 나는 게 아니라고. 일단 정확하게 온 것 같은데, 뭐 안 열, 열리는 게 아니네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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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자, 숨자, 숨자.